기다림이란 어떤 마음일까요? 누군가를 향한 믿음, 다시 돌아올 거라는 희망, 그리고 끝내 돌아오지 않아도 멈추지 않는 사랑. 이 이야기는 단 한 마리의 개가 세상에 남긴 세상에서 가장 긴 기다림의 기적이자 가장 순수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하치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. 봄이 와도 눈이 와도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도 하치는 단 한 사람만을 기다렸습니다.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10년이라는 시간을 말이죠. 1924년 일본 도쿄 아키타현 역 앞에서 버려진 아기 아키타견 한 마리를 만나게 됩니다. 그날 교수는 말했습니다.
넌 이제부터 내 가족이란다. 이름은 하치가 좋겠어. 하치.
그 후 매일 아침 교수는 하치와 함께 집을 나섰고 하치는 시부야역 앞까지 조용히 배웅했습니다. 그리고 오후 교수의 퇴근 시간만 되면 하치는 정확히 그 자리에 앉아 주인을 기다립니다. 그 따스한 손길이 자신을 쓰다듬어 주길 기다리면서 말이죠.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교수는 유난히 늦잠을 잤습니다. 하치는 조용히 그를 기다렸고 교수는 평소보다 짧은 인사를 남기고 서둘러 나섰습니다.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. 교수는 강의실에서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쓰러졌고 다시는 역으로 돌아오지 못했죠. 그 사실을 알 리 없는 하치는 평소처럼 그 자리에 앉아 주인을 기다렸습니다. 그 다음 날도, 그 다음 주도, 그리고 그 다음 해에도 하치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. 꽃이 피는 봄에도 비 오는 여름날에도 눈 덮인 겨울날에도 하치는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사람들 사이에서 조용히 주인을 기다립니다. 그 모습에 사람들은 미소를 지었고 그 충견은 시부야역의 마음 뭉클한 풍경이 되었습니다. 사람들은 어느 날부터 주인을 기다리는 하치 옆에 물그릇을 두었습니다. 또 비가 오는 날이면 작은 우산을 씌워주는 사람도 있었죠. 그리고 배고플 하치를 위해 먹을 것을 챙겨주기도 했죠. 사람들은 하치가 주인이 기다리는 동안 따뜻한 손길로 응원해줍니다. 하치는 이제 한 마리 개가 아닌 모두의 마음에 깃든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처음엔 주인의 죽음을 모르는 하치를 불쌍하게 여겼지만 시간이 갈수록 하치의 그 마음에 경외심을 품습니다.
엄마, 저 개는 아직도 주인 아저씨 기다리나 봐.
어머, 너무 불쌍해서 어떡해. 주인이 죽은지도 모르나 봐.
에고, 벌써 몇 년째야. 사람보다 낫네. 사람보다 나아.
그렇게 10년이란 시간이 흐릅니다. 늙고 초췌해진 하치는 전철 소리가 울릴 때마다 힘겹게 몸을 일으켜 사람들 틈을 바라보지요. 그리고 교수가 없음을 살피곤 다시 그 자리에 앉습니다. 변함없이 주인을 기다리는 하치. 1935년 어느 겨울, 하치는 그날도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눈발이 거세지고 그의 숨이 가빠지던 그때 하치를 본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치가 웃었다고 말이죠. 하치는 마지막 숨을 들이쉬며 마치 누군가를 바라보며 웃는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. 하치는 끝끝내 기다리던 교수를 만난 것일까요?
하치는 역 앞 눈 쌓인 곳에 누워있는 채 그대로 숨을 거둡니다. 싸늘하게 얼어버린 몸은 역을 향해 있었죠. 지금도 일본 시부야역 앞 그 자리에는 하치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. 이 동상은 수많은 시민의 기부로 세워졌고 기다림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. 매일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사진을 찍고 웃으며 또 눈물을 닦습니다. 그리고 2011년 하치는 주인 우에노 교수의 무덤 옆에 함께 안장되었죠. 그 10년의 기다림이 결국 다시 만남으로 이루어진 것이죠. 하치는 알았을까요? 자신이 사람들에게 위대한 사랑을 남겼다는 걸요. 강아지 하치의 기다림과 그 순수함은 너무 아름다운 풍경 같습니다. 아마 하치가 남긴 것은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사랑이 아닐까요? 1500만 명의 반려동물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동물들은 우리에게 순수한 사랑만 주는 것 같아요. 저 또한 8년의 시간을 강아지 앙꼬와 함께하고 있어요. 제게 앙꼬가 없는 삶은 이제 생각할 수 없답니다. 하치의 이야기처럼 동물은 우리의 가족이고 친구고 사랑입니다. 여러분 곁에는 온전히 순수한 사랑만을 주는 또 다른 하치가 있으니까요. 하치 이야기는 일본 영화가 원작이고 미국에서는 배우 리차드 기어 주연으로 리메이크되었는데요. 두 작품 모두 여러분에게 따뜻한 감동의 선물을 줄 겁니다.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리며 지금까지 그랑데뷰의 사랑 한 스푼, 감동 한 스푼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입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